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지금부터 삼십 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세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세요. 시작! 딩동댕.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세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셨죠? 정답은 두 번째 줄에 live라는 단어가 아니고 alive입니다. 두 번째 틀린 부분은 음, had been watched가 아니고 had been watching이죠. 세 번째 틀린 부분은 마지막 줄 첫 단어 rising이 아니라 raising입니다. 자, 일단 두 번째 줄에는 keep이 오형식 동사입니다. them이 목적어예요. 그리고 alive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Alive는 서술적 용법에 맞습니다. 다시 말해서 보어가 되죠. 보어. 형용사 보어입니다. 근데 live란 이 단어는 발음이 live거든요. 한정용법, 한정적 또는 제한적 용법에 사용됩니다. 한정적, 제한적이라는 것은 명사로 수식하죠. 예를 들어서 live show 이런 식으로 명사로 수식합니다. 그래서 역할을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watching이 왜 답이냐? watch는 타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겠죠. 소가 목적어죠. 그래서 현, 어, 과거 완료 진행력 had been watching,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능동 형태입니다. 수동이 아니고. 다음 세 번째는 rising이 아니라 raising인데 밑에 삼 단계 정리해놨어요. 반드시 외우세요. rise, rose, risen. 일어서다. 자동사인데 연기나 해, 막 지위, 신용, 물가, 수치, 주가 등이 막 오르다 또는 해가 떠오르다, 달이 떠오르다 이런, 이런 뜻이고 raise, raised, raised는 타동사로 무엇을 올리다, 끌어올리다, 문제나 반란 등을 제기하다, 일으키다, 기르다, 사육하다, 재배하다입니다. 여기서는 그들 자신의 소를 사육하는 것, 기르는 것, 이런 거에 대해서 raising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해석을 해보시면 그들은 as youngsters, 새끼였을 때 a few, 몇 마리를 마을로 데리고 와서, 자, start 다음 ing 하나죠. building pens, 우리를 지어주고 and trying to 뭐 하려고 애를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들을 계속 살려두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성공했답니다. 그들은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Across generations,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그 소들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죠. 그들의 생애 주기에 대해서. 자, 동사 과거형이죠. 그리고 공유했답니다. 그 정보를 누가 공유해? 서로서로 공유했죠. 그리고 collaboratively, 공동으로죠. 공동으로. 공동으로 come up with는 뭐뭇을 생각해내다거든요. 뭐뭇을 생각해내다 있죠. 그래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들, 그들 자신의 소를 사육하는 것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었습니다. 공동으로 생각해내었다. 부사는 동사를 꾸미죠. 그래서 prey domestication, 먹이 가축화가 탄생되었답니다. 먹이 가축화가 탄생되었다는 뜻이죠. Collaboratively, 공동으로 하는 단어도 잘 챙겨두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문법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문법 괜찮았어요? 수능 특강에 있는 그런 지문을 발췌해서 문제를 만들어 봤어요. 열공하시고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